<laughs> 제 집 쪽으로 갑자기 세 명이 붙었어요. <laughs>
아, 뭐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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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야? 왜 단발이?
사운드
왜 단발이니? 아, 점사인 줄 알았더니 단발이요.
건물 안에 사운드. 그 이 층.
일단, 아, 거기. 단발이냐?
자야. 저기 세 마리.
한 발 틱 쏘고 죽었네.
나이스. 집 쪽에 두 마리.
사운드 존나 많아.
한 놈 살리러 가려고 하고.
또, 나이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오!
음,
레전드다, 레전드. 아주 잘해.
취한다.
귀여워. <laughs>